서울연기예술단 정기공연 발표에 와주신 모든 여러분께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네 개의 기둥을 뜻하는 기운이 무엇인지 알고 있습니까?
전통, 명예, 규율, 완벽!
하지만 지금 그 자신감과 희망은 모두 어디로 가버렸을까? 성공이란 것은 중요해. 하지만 성공을 쫓는데 급급해서 꿈을 잃어버린 채 살아가는 건 불행한 일 아닐까?
이것 봐. 이건 역사야.
대박! 어?
사랑을 가르쳐준다고? 가서 더 재주를 배우고 오너라. 난 이 분야의 대가이다. 사랑의 신이 있다고 하더라도 나한테 더 배워야 할 거다.
우와, 이거 네가 쓴 거야? 뭐 괜찮네.
우리 모두 다 함께 손잡고 우리의 꿈들을 이루어봐요.
뭐가 보이지?
제 옆에 그 미친놈이 서 있어요.
어떤 미친놈?
입을 벌리고 침을 흘리는 미친놈을 보니까 머리가 이상해질 것 같아요.
그래서 그놈이 무슨 짓을 하고 있는데?
그놈이 제게 손을 뻗어서 목을 조르고 있어요. 뭐라고 중얼중얼거리면서.
그 미친놈이 뭐라고 중얼대지?
진실이란 것은 발을 차갑게 하는 이불이란 것이다. 잡아당겨도 늘어뜨려도 이불은 부족합니다. 무슨 수를 써봐도 이불은 우리를 덮어주지 못해요.
멈추지 마, 계속해!
울면서 태어난 날부터 죽음으로 떠난 날까지 울고 절규하고 신음하는 우리의 얼굴만을 덮을 것입니다.
지금 이 기분 잊지 말도록 해라.
내 말 끊지 마라. 넌 이미 많은 시간을 연극에 허비했고 고의적으로 날 속였다. 애비를 속이고도 괜찮을 거라 생각했어?
나 너무 기대된다. 소민이 진짜 떨리겠지?
야, 우리가 응원을 빡세게 해줘야 된다. 야, 뭐 하는 거야?
다 같이 하나, 둘, 셋! 김강진! 연기 소민 화이팅!
야, 저기 남자 둘이 쳐다보는데? 야, 못생겼네.
아버지, 이렇게까지 해야 돼요? 전 여기서도 충분히 잘하고 있었다고요.
그 정도로 의대 못 간다. 넌 다른 데 신경 쓸 겨를이 없어.
싫어요. 이건 제 인생이에요. 아버지가 관여비로.
네 멋대로 생각해. 근데 난 재우쌤이 책임져야 된다고 봐. 남은 우리 인생까지 망칠 필요 없잖아.
이 나쁜 년아!
지금 네 스스로가 퇴학을 자초한 거야.
재우 선생님께는 아무런 잘못이 없습니다.
앉으라고 했지. 내 말 잘 들어라. 지금부터 한마디라도 한 사람은 즉시 퇴학이야. 나가시죠.
오, Captain. My captain.
앉으라니까요.
Captain, my captain.
오, Captain. My captain.
고맙다, 모두들. 정말로 고맙다.
잘했다!